어, 다음 보면, 음, 다음 보면 n이 자연수일 때 어, 피엔에 대한 다음이 성립한대. 그때 요거의 값을 구해달래. 일단 첫 번째 피일이 참이면 어, 피일이 참이야. 피일이 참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이 만족할 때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거 물어봤네. 밑에 있는 식에서는 지금 뭐뭐 이면이 우리가 이게 가정이고 이게 결론이잖아, 명제에서. 그치? 근데 가정에 지금 경우가 두 가지인 거야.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피엔이 참이면 피엔 플러스 이가 참이다라는 식이 하나 있는 거고, 피엔 플러스 일이 참이면 피엔 플러스 이가 참이다, 이런 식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얘가 또는이라서 이것 또는 이거여서 이걸로 가도 되고 이걸로 가도 된다, 이런 말이야. 이해 갔나 여기까지? 어. 그럼 피일이 참이라고 해봐. 그럼 일이 참이면 뭐도 참이야? 삼도 참인 거지. 그럼 삼도 참이면 요것만 쭉 봤을 땐 오도 참일 거고, 오도 참이면 칠도 참일 거고, 칠도 참이면 구도 참이겠지. 그지? 결국 홀수는 다 참이야. 맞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홀수는 일단 배제해야 돼. 맞지? 그럼 짝수들 중에 보면 이제 또 보면 얘가 이제 뭔가 짝수 그런 느낌일 건데 무슨 느낌이냐? 그러니까 피일이 참이야. 그러니까 여기 n에다 영 집어넣고 싶잖아. 근데 n에다 영을 못 집어넣어. 왜? 문제에서 뭐래? 자연수 n이래. 그지? 그럼 n에다 일부터 집어넣을 수 있거든? 그럼 일 집어넣으면 뭐야? 피이가 참이면 피삼이 참인 거지. 근데 피이가 참인지 알아? 지금 주어진 걸로 모르는 거잖아. 피이가 참인지 나도 모르는 거야. 근데 그럼 삼은 있으니까 삼을 만들어보자. 얘가 삼 되려면 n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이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피삼이 참이면 뭐도 참이야? 피사도 참인 거지. 그치? 삼이 참이면 사도 참인 거 아니야. 여기다 n에다 이 집어넣은 거니까. 그럼 오가 참이면 뭐도 참이야? 육도 참일 거고 칠이 참이면 팔도 참일 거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가 참되게 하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지. n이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답이 일 번이라는 거야. 됐죠? 음, 별거 아니죠, 맞죠? 이해하면 막상 별거 아니야. 구 번. 자, 요거는 센에 있었죠? 그죠? 이거 센에 나왔습니다. 이거 숫자만 바꾼 거죠, 맞죠? 어, 어디 갔냐, 지금? 어, 틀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얘기하는 게 뭔지 의미를 알아야 된다 했어. 어, 알면 좀 빠르게 할 수 있고, 모르면 다 써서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시그마 저 의미가 뭐야? K는 일부터 십이까지니까 저기다 일 집어넣으면 뭐야? 일의 제곱부터 쭉 이의 제곱, 삼의 제곱 하면서 뭐까지야? 십이의 제곱까지 더한 게 첫 번째 시그마의 뜻일 거고, 두 번째 시그마는 밑이 뭐, 뭐부터야? 이부터인 거잖아. 이부터. 뭐라고 해야 돼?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십이의 제곱까지야. 세 번째 건 뭐야? 삼의 제곱부터 시작하는 거 보이죠? 그죠? 쭉 가서 십이의 제곱까지. 이게 쭉 가면 마지막은 뭐겠어? 그냥. 그냥 십이의 제곱만 있는 거지. 그지? 그걸 다 더해달라는 의미잖아, 또. 그치? 그래서 얘네를 다 더하라는 거야. 그치? 어, 다 더하래. 그럼 다 더하면 어떻게 되냐? 일의 제곱은 그냥 한 개니까 일의 제곱인데 이의 제곱은 총 몇 개 있냐면 이의 제곱은 총 두 개 있는 거지. 이의 제곱 두 번 더한 거니까. 그치? 그럼 우리 얘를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이의 세제곱을 더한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 삼의 세제곱, 아 삼의 제곱 몇 배, 몇 개 있어? 세 개 있으니까 얘도 뭘로 바뀌어? 삼의 세제곱으로 바뀐다고. 얘도 십이의 제곱이 열두 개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십이의 세제곱으로 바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서 우리 일은 제곱 하나, 세제곱 하나고 네제곱 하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바꿔주면 얘를 뭐라고 깔끔하게 쓸 수 있어?
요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아이고, 요렇게. 그지? 일부터 십이까지 k 세제곱으로 이거 이거 하면 되잖아. 그럼 얘 풀면 어떻게 돼? k제곱, k 세제곱 공식 뭐야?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의 요거의 전체의 제곱 맞지? 이거 계산 잘해주면 되죠, 맞죠? 이거 계산 내가 안 할게. 요거는 십 번. 센에 분명히 있었던 거야. 할 줄 알아야 돼. 아, 다음 보면 수열 에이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대. 그때 요거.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좀 규칙을 좀 보자. 에이엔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비엔이라고 한대. 자, 에이엔이 뭔지를 좀 알아봐야 되니까 에이원이 일단 뭔지를 알아볼까? 에이원. 에이원이 뭐야? 그럼 여기 n에다 일 집어넣은 걸 거 아니야. 첫째 항부터 첫째 항까지니까 그냥 뭐야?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겠죠? 일 집어넣으면 뭔데? 십의 영제곱이니까 뭐야? 일 나오네, 일. 어, 일. 그치? 그럼 에이이는 얼마냐? 에이이. 에이이는 의미가 뭐야? 시그마 k는 일부터 이까지 십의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인 거잖아. 얘가 얘기하는 게 뭐야? k에다 일 집어넣으면 일, k에다 이 집어넣으면 십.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십일이네, 십일. 맞아? 음. 그 다음 에이삼은 뭐야, 에이삼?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십의 케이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럼 느낌, 느낌이 올 거야, 이제. 뭐 하라는 거야? 일 더하기 십 더하기 백 하라는 거지. 왜냐면 삼 집어넣으면 십의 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얼마야? 백십일인 거지, 맞지? 어, 그럼 느낌이 오지, 왠지? 일, 십일, 백십일, 그 다음에 천백십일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만 천백십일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걸 뭐 해달래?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비엔이라고 한대. 그치? 근데 그때 시그마 K, n은 일부터 삼백삼십까지 구해달라 했는데 생각을 해봐. 야, 솔직히 생각을 해보면 이거 당연히 그 삼십 번까지 집어넣으라는 게 아닐 거 아니야. 존나 숫자가 커질 텐데. 규칙 찾으라는 게 느낌이 오잖아. 맞지? 그럼 해보자. 에이원을 삼으로 나눈 비원 얼마야? 일인 거지, 나머지. 그치? 안 나눠지니까. 그럼 비투는 뭐야? 이네, 이. 그럼 비쓰리는 뭐야? 영이다, 영. 맞지? 그럼 그 다음은 뭐야? 천백십일인 거잖아. 걔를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비포는 일 나옵니다. 어떻게 일 나오는지 예상할 수 있냐면 니네 그 삼의 배수의 특징이 뭔지 알아? 각 자리에 있는 숫자들을 다 더했을 때 삼의 배수면 삼의 배수인 거 알고 있나? 그지? 그럼 잘 봐. 어. 천백십일은 천백십 더하기 일인 거지. 근데 얘는 삼의 배수야. 왜 각 자리 더하면 삼의 배수거든. 그지? 어. 그래서 일이 세 번 나오면 무조건 삼의 배수고 여기 얘만 남을 거잖아. 그래서 일 나온 거야. 그럼 그 다음 뭘 것 같아? 만 천백십일은 뭐야? 만 천백십일은 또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요거 더하기 십일이라고 할 수 있지. 만 천백 더하기 십일. 얘도 분명히 삼의 배수일 거야. 왜 자릿수 더하면 삼의 배수니까. 그럼 얘만 이제 나머지가 여기 숨어 있을 거 아니야. 얘 나누면 뭐 나와? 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결국 뭐야? 일, 이, 영, 일, 이, 영, 일, 이, 영이 반복되는 거고 그거를 삼십 가에 더해달라 했으니까 규칙성 있게 열 개, 아, 세 개씩 묶으면 열 묶음이 나올 건데 그 열 묶음의 합은 각각 몇이야? 삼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얼마야? 삼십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네. 됐죠? 어, 규칙 찾는 거. 다음 십일 번.
어, 다음 그림과 같이 함수 어, y는 어, 절대값 함수네. 그때 여기 y는 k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는데 그 네 점의 x좌표를 각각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라고 할 건데 걔네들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대. 순서대로. 그때 k의 값을 보자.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 해보면 잘 봐. 음. 일단 이 이차 함수의 특징이 되게 좋아. 일단 축이 얼마냐면 영이야. 그치? 꼭점 좌표가 영, 마이너스 구인데 절대값 뒤집어 올린 거니까 요 가운데가 축이라고. 그치? 그럼 요 가운데 기준으로 대칭일 거야. 맞지? 그러면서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건 이 간격, 이 간격, 이 간격이 다 똑같다라는 거지. 등차 수열이니까. 그치? 근데 이차 함수는 축을 기준 좌우 대칭이니까 얘랑 얘랑 간격도 똑같지 않냐? 그림이 잘 보일라나? 어, 문제 풀어봤으니까 느낌 오겠지, 맞지? 에이투랑 에이쓰리랑 요 x축을 기준, 아, y축을 기준으로 간격이 똑같을 거라고. 그래서 나는 요만큼 길이를 A라고 할게, 길이를. 그럼 여기 이제 두 칸짜리가 이에이니까 여기가 이에이인 거야. 여기도 이에이인 거고. 오케이? 음. 그럼 내가 이제 에이원을 뭐라고 할 거냐? 마이너스 삼에이라고 이제 불러주려고. 영에서 왼쪽으로 A, 이에이만큼 갔으니까. 에이투는 마이너스 A라고 불러주고 에이쓰리는 A라고 불러주고 에이포는 삼에이라고 불러주려고. 그럼 얘는 간격이 이에이. 그러니까 공차가 이에이인 등차 수열이 된 거지. 맞아, 여기까지? 어. 그럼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할 거냐? 얘네들을 요 함수에다 집어넣으면 얘네들의 y값이 다 똑같대, k로. 근데 당연히 요거 음수 집어넣는 것보다 이거 집어넣는 게 나을 거 아니야? 그럼 a를 집어넣자고. 그럼 여기다 a 집어넣으면 뭐 나와? A제곱 마이너스 구의 절대값이잖아. 그지? 근데 잘 생각해봐. 원래 이 새끼는 이 절대값이 없을 때 아래로 볼록한 요런 함수지. 그지? 그럼 원래 a를 집어넣으면 음수 나왔겠지. 근데 절대값 때문에 뒤집어 올라간 거잖아. 그러니까 얘 값은 뭐가 돼야 돼? 부호가 바뀌어서 풀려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 갈라나? 그치? 요 안에 있는 알맹이가 분명히 음수였을 거라고 원래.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양수로 풀어줘야 돼. 절대값 씌운 거니까. 이해 가나? 그 다음에 이번엔 삼에이를 집어넣으면 애초에 여기 나왔을 거 아니야. 삼에이는 그냥 그대로겠지. 그럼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구에이제곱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같아야 돼. 뭔 말인지 이해 하나? 그치? 어, 얘네 함수값이 어쨌든 k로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이해하시는 거죠? 근데 a제곱 넘어가면 어떻게 돼? 십 에이제곱은 십팔인 거고, 음, a제곱은 얼마가 돼? 십분의 십팔이니까 얼마? 오분의 구가 되고, 그럼 a는 얼마야? 오분의 삼 루트 오인가? 어. 물론 뿔만데 여기서는 길이로 잡은 거니까 양수로 봐주면 돼. 그지? 요거 제곱. 그래서 a가 요거다. 그럼 내가 궁금한 게 뭐야? K가 궁금한 거네. 아, 그럼 a 여기다 집어넣을까? a제곱 요거였지? a제곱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럼 뭐야? 마이너스 오분의 구 더하기 구니까 얼마야? 오분의 사십오에서 구 빼니까 삼십육인가 봐. 그래서 오분의 삼십육이 답이다. 다음 십삼 번. 어, 원래는 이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온 이유가 뭐냐면 원래는 보통 너네한테 각이, 각을 힌트로 주거든? 근데 A는 약간 돌려서 얘기했어. 무슨 말이냐? 잘 봐. 니네가 문제를 읽어보면 내가 결국 에이디의 길이가 궁금한데 어, 여기가 십오, 여기가 이십이야. 그러면서 힌트가 뭐냐면 요 비씨를 D가 삼 대 사로 내분한대.
어. 근데 얘 길이랑 얘 길이도 몇 대 몇이야? 삼 대 사 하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내각의 이등분선. 그치? 내각의 이등분선. 원래는 출발이 요거부터 출발이지. 보통 각이 이등분 되면 이렇게 쪼개면은 얘가 삼 대 사로 쪼개져요 이 말이잖아. 근데 거꾸로 알려준 거야. 얘가 각이 이등분 됐다고. 그치? 그러면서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에이디의 길이가 궁금하대. 요 길이. 요 길이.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할 거냐? 요걸 푸는 방법이 아마 보통은 코사인을 이용하거나 넓이를 이용하거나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때는 보통 비씨의 길이를 알려줘. 근데 그걸 모르면 넓이를 이용하라는 걸 확률이 높아. 그래서 그 두 가지라는 걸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얘는 넓이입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할 거냐? 일단은 아 내가 이걸 안 읽었네. 미안해. 요 각 A가 백이십 도라는 거 알려줬어야 돼. 그지? 어, 그래서 넓이가 더 확실한 거야. 여기가 백이십 도라는 건 얘는 반반 쪼개지니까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육십 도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내가 얘 식을 이렇게 세우는 거야. 이 삼각형의 전체 넓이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지? 사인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가 맞지? 그래서 뭐야? 이분의 일 에이비 십오 곱하기 이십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가 이 삼각형의 전체 넓이일 거야. 그지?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왼쪽과 오른쪽 x를 이용해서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도 될 거 아니야? 그럼 왼쪽의 넓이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 더하기, 그지? 오른쪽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 그래서 사인 육십, 사인 백이십은 특수각일 거야. 사인 백이십 우리가 각변환 해도 되고 그냥 생각을 해보면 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다 알잖아. 요렇게 생겼으니까 여기 가운데가 이분의 일 파이잖아. 그지? 그럼 육십, 백이십 도라는 건 여기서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일 파이 간 거니까 얼마야? 육십 도랑 똑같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럼 얘도 이분의 루트 삼이고 얘도 이분의 루트 삼이고 얘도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그냥 지워버리자고. 어차피 똑같으니까. 원래 보통 이제 정리를 하겠지만. 그 다음에 이분의 일도 똑같으니까 지울게. 그렇죠? 어차피 더하기니까 상관없어. 모든 항에. 어, 그래서 양쪽 보면 얘 곱하면 얼마냐? 삼백인가 삼백? 어. 얘는 십오 엑스 플러스 이십 엑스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래서 합하면 삼십오 엑스가 삼백이 되는 거니까 x는 얼마냐면 오로 좀 나눠줄게. 그럼 얼마야? 칠분의 육십이다 라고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x는 칠분의 육십이다. 됐죠? 다음 십오 번. 요것도 마찬가지로 센에 있던 겁니다. 그죠? 센에 있던 거지. 그지? 다음 보면 어떤 자연수 있는데요. 곡선 어, y는 어, x분의 삼 위의 점이 있는데 요것과 두 점 이거 이거라는 삼각형의 넓이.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어, 넓이 구해볼게. 어, 일단은 이 삼각형 넓이 구하고 싶으니까 넓이, 넓이 밑변하고 뭐 높이를 구해볼게. 밑변 요 길이죠. 그럼 엔 마이너스 일부터 엔 플러스 일까지 거리는 얼마야? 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뭐 이고 높, 어이구, 높이는 얼마야?
높이. 요 좌표겠지, 요 좌표? 그치? 그럼 곱하기 이분의 일 할 거니까 뭐야? 어, n분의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할 거니까 그냥 n분의 삼인 거네. 이게 에이엔이래. 요게 에이엔. 그치? 그 에이엔을 저기다 집어넣으래. 그럼 보통 이제 부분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부분분수가 아니야. 얘는 보면 n분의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삼분의 구. 요게 그거지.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그치? 여기서 k는 일부터, 아, n은 일부터 십까지 요거 계산해달래. 맞지? 근데 어차피 분자의 구랑 여기 분모의 구랑 약분되겠지. 그러면서 분모의 분, 분모 안에 얘가 번분수 있는 거니까 얘는 이렇게 풀리는 거 맞냐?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제곱 플러스 n이라고. 그러니까 얘가 분자로 올라가는 거 보이죠? 그죠? 부분분수가 아니야. 그래서 되게 간단한 거야. 이거 뭐야 그냥 k 공식 이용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k제곱인데 어, 일부터 십까지 다 외웠는데 얼마? 삼백팔십오. 그 다음에 일부터 십까지 k 공식 얼마? 오십오. 요거 외웠잖아. 맞지? 어, 은근 자주 나오니까 기억해두자. 서술형 이 번. 자, 이것도 보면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가 오, 칠, x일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구해달래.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 자, 볼게요. 그러면 오하고 칠은 아는데 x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잖아. 그치? 어. 근데 이 삼각형 세 변 가지고 넓이를 세우려면 세 변의 길이 할 때 넓이 구하는 식이 하나 있긴 한데 뭐 있지? 어? 헤론의 공식이 있어. 헤론의 공식. 근데 헤론의 공식은 문제가 뭐냐면 루트 안에 들어가고 그걸 막 정리하면 아마 얘를 막 풀어 정리하면 아마 삼 차 막 사 차 막 루트 안에 막 이렇게 더럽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못 풀어. 헤론의 공식으로. 그래서 헤론의 공식은 솔직히 교육과정 외기도 하고 그냥 알면 좋은 건데 뭐 하여튼 어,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 내가 요 x가 길이가 변하면 똑같이 변하는 놈이 하나 있거든. 뭐 정비례로 변하든 반비례로 변하든 어쨌든 x가 변하면서 똑같이 변하는 놈이 있는데 걔가 누구냐면 얘야. 그냥 생각을 해봐. 오하고 칠의 길이는 고정돼 있는데 x의 길이가 길어지면 얘가 벌어질 테니까 각도도 커질 거고요. x랑 x의 길이가 짧아지면 각도 좁아질 거 아니야. 나는 그냥 일단 x가 어떨 때 넓이가 최대가 되는지 궁금한데 그냥 요, 요게 최대가 될 때 언제 이거가 아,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얘가 어떻게 되는지 구하려고. 그럼 그때 요거의 x값을 좀 구해보려고. 코사인 법칙으로. 그치? 세 변과 끼인각 할 때. 그치? 그럼 요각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구하고 싶은데 이 삼각형의 넓이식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아까 했다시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인 끼인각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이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되는데 우리 사인은 언제가 최대야? 이분의 일 파이. 사인은 어차피 범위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최대가 되려면 일이어야 되잖아. 그럼 사인이 일일 때가 언제냐면 이분의 일 파이도 있고 이분의 오 파이도 있고 뭐 존나 많긴 하지만 삼각형에선 당연히 이분의 일 파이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얘가 최대가 되려면 이 세타가 당연히 뭐일 수밖에 없는 거야. 구십 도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뭐하러 굳이 우리가 코사인 법칙 하냐? 이때는 뭐 하면 돼 그냥? 피타고라스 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얼마야? 칠, 칠에 사십구 더하기 오, 이십오에다가 루트 씌우면 되니까 얼마? 루트 칠십사다. 혹시 풀리는 거 있나? 이로 사로는 안 풀리니까 뭐 안 풀리나 봐, 그치? 음, 여기 답인가 봐. 이렇게 풀리는 거 있으면 찾아주고 혹시 알겠지? 어, 있나? 몰라? 다음 십, 아, 삼 번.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어, 여기서 삼 번이 조금 좀 복잡한데요. 잘 봐. 어. 좀 이해를 해야 될 게 좀 많거든. 어, 어차피 수열이라는 게 다 그거잖아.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그냥 이 어떤 이런 이런 시행 중에서 어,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모르니까 처음엔 당연히 어쩔 수 없이 해봐야지. 그치? 해볼 거야. 잘 봐. 일단 첫 번째, 어떤 자연수 n에 대하여 어떤 그 자연수 n의 약수의 개수를 디엔이라고 한대. 그러면서 그 디엔을 n번째까지 더한 걸 에스엔이라고 한대. 일단 한 번에 가지 말고 디엔부터 구해볼게. 자, n이 얼마일 때 디엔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구해보자. 그럼 n이 예를 들어 일이라고 해보자. n이 일이야. 그럼 디엔은 어떻게 돼? n이 일일 때 디엔은 뭘 얘기하는 거야? 일의 약수의 개수 얘기하는 거야. 일의 약수의 개수 몇 개야? 한 개, 한 개. 그지? 그럼 이면 이의 약수의 개수 몇 개? 두 개. 삼이면 삼의 약수의 개수 일, 삼 두 개죠. 맞죠? 사면 사의 약수의 개수 일, 이, 사니까 세 개. 오면 두 개네. 육이면 두 개야. 칠이면 아야 육이면 네 개잖아. 그지? 칠이면 두 개, 일, 칠이니까. 팔이면 네 개죠. 그 다음 구면 세 개고요. 그죠? 십이면 네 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치? 요 정도만 일단 구해볼게. 요게 디엔이야. 맞지? 그럼 내가 요걸 이용해서 뭐가 궁금하냐면 에스엔이 궁금해. 에스엔. 그럼 에스엔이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부터 디원부터 디엔까지의 합, 이걸 에스엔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S, 에스원은 얼마냐면 그냥 일이야. 근데 에스이는 뭐냐면 삼이야. 얘 더하기 얘 하니까. 에스삼은 얘 다 더하니까 오인가? 에스사는 팔, 십, 십사, 십육, 이십, 이십삼, 이십칠 요런 식으로 가는 거지. 맞아. 근데 난 요 에스엔 값이 홀수가 되는 게 궁금한데, 홀수가 되는 거. 그치? 그럼 얘가 홀수가 될 때가 언젠지를 보니까 요거 홀수네. 요것도 홀수고, 얘도 홀수네. 다 짝수고, 여기도 홀수네. 그치? 얘도 홀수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네. 그럼 이 다음 홀수인가 아닌가 이제 뭔가 규칙을 알아봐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가 이제 홀수 짝수를 구하고 싶은데 이제 생각을 좀 해보는 거지. 언제 우리가 홀수 짝수가 바뀌는지를 알고 싶은데 에스엔을 다시 한번 보니까 에스엔은 어떤 수들의 합이거든. 근데 어떤 수들의 합인데 내가 이 수를 더할 때 처음에 홀수로 출발했지. 처음에 일이라는 건 홀수잖아. 홀수에다 짝수를 더하면 뭐가 돼? 홀수 더하기 짝수는 홀수야. 거기다 짝수 더해봤자 홀수라고. 그치? 그럼 그 홀수에다 홀수를 더하는 순간 뭘로 바뀌어? 짝수로 바뀌네. 그치? 그럼 짝수 더하기 짝수는 또 뭐야? 또 짝수야. 짝수 더하기 짝수도 짝수고 짝수 더하기 짝수야. 그럼 짝수 더하기 홀수가 되는 순간 홀수로 바뀐 거잖아. 그치? 그럼 나는 지금 이제 핵심이 뭐냐면 나는 에스엔이 궁금한 거 맞지만 내가 봐야 되는 핵심은 이거네. 디엔이 언제 홀수냐가 중요하네.
그지? 왜? 디엔이 홀수가 되는 순간부터 분명히 이게 홀수 짝수가 좀 바뀌거든. 그지? 어. 왜? 홀수에다 짝수를 더해봤자 그냥 그대로 홀수인 거고 짝수에다 짝수를 더해봤자 그대로 짝수인 거야. 근데 홀수 짝수에다 뭔가 홀수를 더하면 걔가 홀수거나 짝수거나 이게 바뀔 수 있다고. 그래서 결국 난 이제 디엔이 홀수인 순간을 찾아본 거야. 그게 뭐냐면 요거 요거 요거거든. 그지? 어떤 특징이 있어 보이냐? 제곱수. 얘랑 얘랑 다 제곱수야. 왜 그런 건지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원래 약수의 개수를 옛날엔 초등학교 때 어떻게 구했냐면 너네 이십의 약수 구해봐 라고 하면 이렇게 했을걸? 일 곱하기 이십이랑요, 이 곱하기 십이랑요, 사 곱하기 오랑 이렇게 해서 약수에 해서 짝을 이렇게 이뤄주잖아. 그지? 근데 제곱수라는 건 원래 보통 짝을 이루면 짝수로 딱딱 떨어져야 되는데 제곱수라는 거 예를 들어 구의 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일 곱하기 구, 삼 곱하기 삼 자기 자신의 제곱이 돼버리니까 없어지는 거잖아. 홀수개가 나오는 거잖아. 쉽게 말하면 뭐 이십오의 약수의 개수 구하래도 오의 제곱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결국 얘가 제곱수일 때만 이제 홀수의 개수, 아니, 어, 약수의 개수가 홀수개가 된다고. 그지? 아, 그럼 이 순간마다 바뀌는 거네. 그럼 무슨 생각을 한 거냐? 이거네. 처음 시작이 홀수였으니까. 그러니까 n이 일부터 삼까지는 일단 다 홀수야. 그지? 그 다음에 사부터 제곱수가 돼서 짝수로 바뀌었어. 그 다음 제곱수 구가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짝수야. 그치? 이해가죠? 어. 그럼 구부터 언제까지? 십오까지는 다 홀수일 거라고. 왜냐면 십육이 되는 순간 얘가 약수의 개수가 홀수개가 돼서 더해지면 짝수로 바뀔 테니까. 그치? 느낌이 오지? 언제까지? 이십사까지는 짝수야. 그치? 이런 느낌일 거라고. 맞지? 그럼 나 이제 이 규칙을 이용해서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n이 사백 이하의 자연수 n 중에서 에스엔 값이 되도록 하는 개수를 구해야 돼. 사백 이하까지. 그럼 생각해보자. 왼쪽은 제곱수로 끊었으니까 제곱수에서 사백이 가까운 게 뭐 있지? 이십의 제곱 있나? 이십의 제곱? 그치? 그럼 이십의 제곱부터 뭐까지는 볼 필요 없지. 왜? 이십의 제곱까지 볼 거니까. 그럼 이십의 제곱 전의 제곱수는 뭐야? 십구의 제곱이네. 십구의 제곱. 그럼 십구의 제곱부터 언제까지야? 삼백구십구까지겠다. 왜? 사, 아, 사백의 제곱수 전까지니까. 그치? 요거까지는 분명히 이제 홀수인지 짝수인지도 또 애매하잖아. 얘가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생각을 해보자. 또 규칙을 그냥 보면 돼. 규칙을. 얘는 홀수의 제곱이고 일의 제곱. 얘는 짝수의 제곱이고 얘는 삼의 제곱 홀수의 제곱이야. 얘는 사의 제곱 짝수의 제곱이네. 어차피 규칙이 다 그런 거니까. 그럼 얘는 뭐야? 홀수의 제곱이니까 얘는 뭐 나오겠어? 얘 홀수 나오겠네. 그지? 어, 그럼 얘까지 딱 봐줘야 된다는 느낌이 올 거고 개수를 세야 되니까 얘 개수가 몇 개? 세 개. 얘는 개수가 몇 개야? 다섯 개? 아닌 것 같은데? 일곱 개, 일곱 개. 그지? 일곱 개지? 어, 일곱 개. 그럼 그 다음 여기는 개수가 몇 개일까? 열한 개일 건데 한번 생각해보자. 뭐야? 이십오부터 언제까지야? 삼십오까지니까 몇 개야? 열한 개 맞네. 그지? 어떤 느낌이냐 딱 보니까 사씩 커지는 거지. 아, 그럼 이 수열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분명히 요 어차피 나 이, 이거의 합이 궁금한 거니까 이 수열은 공차가 사인 수열이 될 거고 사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돼. 첫째 항이 삼이니까. 그 수열을 뭐 하고 싶은 거야? 시그마 n은 일부터 요게 일부터 언제까지야? 이 집어넣으면 이거 나와? 삼 집어넣으면 이거 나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항이 몇 개인지만 알면 되겠네. 그럼 일의 제곱부터 십구의 제곱까지는 항이 몇 개일까? 열아홉 개라고 하면 안 되지? 왜? 우리 일의 제곱, 구의 제곱, 이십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한 거잖아. 홀수들만 본 거잖아. 일부터 이십까지 해서 홀수 몇 개야? 열 개잖아, 열 개. 그래서 열 개. 요게 답일 거야. 무슨 말인지 가나, 유진아? 어, 왜 그러고 있어? 그지? 어, 이해 가? 뭔 말인지? 열 개라는 것도 이해 가죠? 그럼 솔직히 세보면 돼. 그래서 얘 풀면 어떻게 돼? K 공식이니까 뭐야? 일부터 십까지? 오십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십인가? 얼마야? 그래서? 이백이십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백십이 답인가 봐. 됐나요? 어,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좀 어렵죠? 근데 규칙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만약에 보여. 그럼 당연히 이건 맨 마지막에 풀어야지. 솔직히 처음 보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규칙 찾는 것부터 일단 존나 골치 아플 텐데. 그래서 이런 거 버리고 가야 돼, 일단. 당연한, 당연한 거야. 너무 당연한 거야. 음, 서답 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어, 세원, 씨원, 씨투, 씨쓰리라는 직선, 어, 씨, 어, 씨쓰리라는 원이 있는데, 그때 걔네들은 직선, 어, y는 루트 삼 엑스와 x축에 동시에 접한대. 그치? 동시에 접한대. 그러면서 씨투는 두 원, 씨원과 씨쓰리의 또 사이에 또 접하고 있대. 왜 접하고 있대? 그때 씨원, 씨투, 씨쓰리의 반지름이 뭐래? 세련아? 등비수열이래. 그치? 어, 등비수열이고, 그때 씨원의 중심좌표랑 씨쓰리의 중심좌표 사이의 거리가 얼마? 십이가 된대. 그때 넓이 합을 구해달래. 그럼 생각해보자. 잘 봐. 일단 얘네들의 반지름이 등비수열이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어, 요 직선이 y는 루트 삼 엑스죠. 요 직선이 y는 루트 삼 엑스야. 근데 이 원들이 x축에도 접하지만 요, 요 접선에도 접한다. 이 선에도. 그 말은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냐면, 혹시 요 기울기가 얼마인지 알아? x축이랑 이루고 있는? 몇 도일까? 육십 도. 어떻게 알았어? 탄젠트, 탄젠트. 우리 기울기는 뭐랑 똑같다 했냐면 탄젠트의 값이랑 똑같다 했던 거 기억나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밑변분의 높이랑 똑같아서. 그래서 얘는 탄젠트가 루트 삼이 나오는 그, 그, 아이씨, 그 각도가 뭐냐면 육십 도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가 육십 도고 그때 얘네들 각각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의 중심에서 쭉 연결을 이렇게 해보면 얘네들은 일직선상에 있을 거야. 왜? 이 세 개가 다 접하니까. 왜? 얘 접점, 접점까지 연결하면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면서 이거 합동, 여기도 합동, 여기도 합동 다 갈 거거든. 그지? 이해 가니 지연아? 그 말은 여기 반, 요 각이 얼마가 되냐면 각각은 삼십 도가 된다라고 내상할 수 있을 거야, 일단. 오케이, 여기까지. 어, 그럼 이제 가볼게. 얘가 주어진 게 뭐냐면 어, 얘네들의 각각의 반지름은 뭘 이룬다 했냐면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대. 그래서 얘 반지름 길이를 A라고 하면 얘 반지름 길이는 에이알이라고 할게. 등비수열이니까. 그럼 얘는 에이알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첫 번째 힌트가 뭐냐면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가 얼마냐면 십이래. 그럼 괜히 점과 점 사이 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네들은 다 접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원의 반지름 한 번, 중간짜리 반지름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지름이겠지. 그 다음에 큰 원의 반지름 한 번 더한 게 십이네. 맞지? 그래서 작은 원의 반지름 한 번, 중간짜리 반지름 두 번, 그 다음에 제일 큰 원 반지름 한 번 더한 거지. 요게 얼마가 돼야 되냐면 십이가 돼야 된다. 요거 하나 일단 구했어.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어, 여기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요 보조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데 여기가 십이고 얘가 삼십 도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요걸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작은 원에서 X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쭉 그어볼게. 그 다음 여기 연결돼 있는 그대로 Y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보면 얘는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여기가 똑같이 삼십 도일 거 아니야? 동위각일 테니까. 그지? 어, 그럼 여기 삼십 도니까 당연히 여기 십이면 우리 특수각이죠? 일 대 이 대 루트 삼 맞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 육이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근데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 요 길이가 분명히 쭉 그대로 따라온 거니까 작은 원의 반지름일 거라고. 그럼 큰 원의 반지름에서 작은 원 반지름 뺀 에이알 제곱에서 A를 뺀 게 얼마냐면 육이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하려고. 정리를 하면 되는데 잘 봐. 볼게. 그럼 잘 봐. 내가 얘를 이렇게 써볼게. 얘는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이알 플러스 알제곱이 십이야. 그지? 어. 그다음 얘는 A로 묶으면 알제곱 마이너스 일이 육이야. 그지? 어. 그래서 A는 A는 같다라고 나와도 되는데 요건 요렇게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 요거 두 배 할게, 이렇게. 상관없지? 어. 그럼 둘 다 십이, 십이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지. 이렇게. 맞아? 어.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 맞니? 맞아? 근데 여기서 A는 처음 원의 반지름이었지. 근데 당연히 반지름 길이가 음수일 수 있냐? 불가능하죠. 영이도 안, 영이어도 안 되겠지. 그치? 공, 공비가 무슨 상관이야. 모든 원이 다 영일 텐데. 맞지? 그럼 얘는 A로 나눠도 되네. 그치? 그래서 뭐야? 좌변은 일 플러스 이알 플러스 알제곱은 우변은 뭐야? 이알제곱 마이너스 이야. 다 오른쪽 넘기니까 알제곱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삼은 영일 거고요. 얘는 알 마이너스 삼 하나, 알 플러스 일 하나는 영이다. 그죠? 그럼 r은 얼마야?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거든? 당연히 뭘 거 같냐? 당연히 삼이어야 돼. 왜냐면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쨌든 두 번째 원은 반지름이 음수라는 거잖아. 말이 안 되잖아. 맞지? 얘가 말이 되지. 그지? 어, 삼인 거지. 그래서 r이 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a를 구해보려고. 여기다 집어넣을까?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구 에이 마이너스 a니까 팔 에이가 육인 거죠. 그럼 a는 얼마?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그래서 a랑 r을 구한 거지. 내가 이제 궁금한 게 뭐야? 내가 궁금한 거. 어, 세 원의 넓이 합이 궁금하네. 그럼 세 원의 넓이 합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어, 각각 반지름이 A, 에이알, 에이알 제곱인 거 알죠? 그럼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알제곱 파이지, 맞지? 뭐야? A제곱 파이 더하기 어, A제곱 R제곱 파이 더하기 A제곱 R 네 제곱 파이가 될 거야. 제일 큰 원은. 그치? 그럼 내가 얘를 공통으로 A제곱 파이로 좀 묶어볼게. 그럼 얘는 일 남고요. 얘는 R제곱 남고요. 얘는 R 네 제곱이 남습니다. 그죠? 그럼 A가 요거였으니까 A제곱은 얼마냐면 십육분의 구죠. 십육분의 구 파이 곱하기. 그 다음 일 플러스 R제곱 플러스 R 네 제곱은 일 플러스 구 플러스 팔십일 다 더하면 얼마냐? 구십, 구십일. 그래서 얼마야? 십육분의 구십일 곱하기 구 하니까 요건가? 요게 답인가 봐. 됐나요? 약분되는 거 있으면 당연히 찾아줘야 되고, 맞죠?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